치명적인 매력에 이무현.
반갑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저희 뮤지컬 차미를 찾아와 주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게 방금 무현 씨 멘트였군요. 죄송합니다. 제 거 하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난 화요일부터 저희가 공연 후에 넘버를 한 곡 더 부르는 스페셜 커튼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네, 오늘 스페셜 커튼콜로 만나볼 곡은 바로 미호와 차미가 함께 부르는 이해 못해입니다.
항상 알콩달콩 함께 하던 미호가 차미가 서로 갈등을 드러내는 넘버로 너는 날 이해 못해, 너도 날 이해 못하잖아 하며 서로에 대한 불만을 락 형식으로 쏟아내고 있는데요.
네, 한 명이 사라질 수밖에 없는 미호와 차미의 운명까지 드러나면서 앞으로의 전개에 더 눈을 뗄 수 없게 만드는 곡입니다. 준비되셨나요, 뒤에 배우분들? 네, 아직요. 아, 그럴 리가 없는데. 네. 네.
그러면 올여름 무더위를 날려버릴 고드름 같은 여자들을 소개해볼까요? 시원한 냉수 같은 여자들 차미와 차미 호호호호호. 준비됐어요? 자, 불러볼게요. 부탁해요. 나와주세요.